현재 북한 미사일 도발을 대비해 우리 육군도 이에 대응하기 위해 케이 나인과 케이 오십오 자주포와 전무, 구룡 등의 다련장 로켓을 전방지역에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에 비해 규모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것은 사실입니다. 우리 육군과 해병대가 보유한 전체 전력을 다해도 오천구백여 문 정도밖에 없으며 북한의 대표적인 위협 중 하나가 개전 초 우리 측 수도권에 대량으로 퍼부을 것으로 예상되는 장사정포입니다. 북한이 현재 알려진 바로 팔천육백여 문의 견인포와 자주포, 오천오백여 문의 방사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칠십 퍼센트를 평양에서 원산, 이남 지역에 배치해 수도권 지역에 대한 기습 대량 공격 태세를 갖추고 있는 실정입니다. 특히 북한군의 장사정포를 갱도 진지와 후사면, 우계화 진지를 구축해 운용 중이며 이 크기는 한국의 두세 배 정도 큰 것으로 확인되고 있으며 또한 갱도 안에 숨어있기에 우리 군의 포병 전력으로는 타격이 어렵다는 얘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이에 따라 육군은 오 대 게임 체인저 중 하나로 전술 지대지 유도무기 전력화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무기는 북한 장사정포를 최단시간 내에 파괴할 수 있는 정밀 타격 전략 중 하나로 육군은 이를 장사정포 킬러라고 부릅니다. 보통 무기체계 사업은 각 군과 합동참모본부가 소요를 제기하고 국방부가 결정해 방위사업청과 국방과학연구소를 통해 추진되지만 케이티즘은 과거 번개 사업으로 개발된 미사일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일들을 계기로 대통령의 특명사업 중 하나로 케이티즘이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는 일, 이 년 동안 탐색 개발을 진행하였는데 유도무기 체계를 단기간 내에 개발한다는 것이 쉽지 않은 탓에 별 성과 없이 사업이 종료되었습니다. 또한 현무 탄도미사일 개발 사업과 중복 투자 문제로 폐기될 뻔했지만 이후 공개 사업으로 전환돼 차기 전술 유도 무기라는 이름으로 이천십사 년 한화가 사업을 재추진합니다. 한화가 개발한 케이티즘은 단거리 전술 지대지 미사일이고 미국의 에이티에이씨엠에스를 참고해 축소한 형태로 개발되었으며 기본형은 백팔십 킬로미터, 개량형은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와 높은 관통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도 방식 아이엔에스와 지피에스를 탑재하고 있으며 정밀도는 십 미터 이내이며 군사형 지피에스는 정밀도가 훨씬 높아 오차범위 삼 미터를 자랑합니다. 탄두는 관통형 열 압력탄을 사용하고 있으며 높은 운동에너지로 적의 강화 콘크리트 벙커를 뚫고 들어가 표적 내부에서 가연성 기체를 팽창시켜 고온 고압 진공 상태로 파괴하는 탄두로 북한의 땅굴 주변에 터져도 땅을 뚫고 들어가 폭발하기에 북한의 땅굴 전략에 아주 특효라는 분석입니다. 케이티즘은 사거리가 짧지만 북한의 대남 도발이 가능한 무기의 칠십 퍼센트는 북방 한계선 위에 삼, 사십 킬로미터 주변에 위치해 있고 북한의 중부지방은 탄도미사일 등이 위치해 있어 케이티즘의 개량형으로 선제 타격이 가능합니다. 케이티즘은 같은 발사대에 수초 이내에 네 발을 발사할 수 있고 단기간에 대량으로 목표를 파괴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가 아랍에미리트 연합에 전술 지대지 유도탄 수출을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이란과 유에이이 사이에 호르무즈 해협의 영유권 분쟁이 심각해지고 있어 이로 인해 케이티즘을 구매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란은 언제든지 도발할 수 있는 나라로 아랍에미리트는 이란을 최대 위협국으로 꼽았으며 이란은 북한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핵폭탄과 미사일을 비롯한 무기 기술은 물론 땅굴, 굴착 기술도 서로 공유하였습니다. 또한 북한과 비슷하게 이란도 탄도미사일 부대를 대부분 지하 갱도에 배치해 놓음에 따라 이란이 위협을 가할 시 이란의 갱도를 선제 타격 가능한 무기로 한국이 개발한 케이티즘이 제격이라고 하였습니다. 한국은 중동의 유에이이와 제일 동맹국으로 발전했으며 그에 따라 한국은 유에이이의 국가 시스템을 개혁할 수 있는 기술적 지원을 하고 유에이이는 한국에게 이백억 달러의 선물 보따리와 일조가 넘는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였습니다. 과거 유에이이는 유럽과 손잡고 최신의 기술과 인프라를 구축하려 했지만 유럽의 국가들은 중동의 오일머니에 눈이 멀어 돈만 빼내어가기 일쑤였습니다. 이러한 유럽의 모순된 이미지 때문에 다른 중동 국가들도 한국과 손을 잡고 싶어하며 사우디아라비아도 한국의 기술적 우위성을 인정하고 사우디의 원자력 발전소 개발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국에 아직 배치도 안 끝난 무기를 어떻게 수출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과거 양국 간의 협정에 따른 것이었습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아랍에미리트로 원전 수출에 성공한 한국은 이천십 년 사월부터 비밀정보보호약정과 정보보안 교류협력 양해각서, 군사교육 및 훈련 분야 협력 양해각서, 방산 및 군수협력 양해각서 등을 체결하였으며 현재 한국의 국방과학연구소와 같은 기관을 설립하는 데 협력하는 방안도 논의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로써 중동 국가, 일명 석유 왕자들과 우정을 끈끈하게 유지한다면 우리나라의 전략적 우방국과 동맹국으로 성장할 것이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상 김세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